자, 여러분, 오늘은 아크릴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짧은 발톱들 연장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기 전에 먼저 케어부터 진행을 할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어느 정도 케어가 다 마무리가 됐는데요. 우리 발톱 같은 경우는 이제 요런 코너 안쪽까지 이제 케어가 꼼꼼하게 되기 위해서 이렇게 뾰족한 비트를 사용을 해서 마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케어를 마무리를 해줬고 우리 이제 아크릴 시술 할 거잖아요. 물론 우리가 케어를 하기 전에 샌딩 작업을 꼼꼼하게 했지만 아크릴 시술을 할 곳에는 한 번 더 샌딩 작업을 꼼꼼하게 해줄게요. 우리 샌딩의 목적은 표면 정리의 역할도 있지만 남아있는 생활 유수분을 한 겹 벗겨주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샌딩을 꼼꼼하게 한 번 더 해줍니다. 유분기 제거도 꼼꼼하게 해줄게요. 자, 이렇게 된 후에 우리는 여기 위에다가 거친 파일을 이용을 해서 발톱에 스크래치를 내줄 거예요. 자, 요런 작업을 etching이라고 하죠. etching은 다음 작업의 밀착력을 높이기 위해서 하는 작업이에요. 이때 etching은 표면을 갈아내는 느낌보다는 두께를 갈거나 표면을 가는 느낌보다는 그냥 거친 스크래치만 이렇게 표현을 해줄 거예요. 두께가 갈리지 않게 최대한 거친 파일을 사용을 해주시면 좋아요. 저희 초보 선생님들 가끔 실수로 etching을 열심히 주고 <laughs> 다시 샌딩을 <laughs> 또 꼼꼼하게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자, 발에다가 할 때에는 더스트 브러쉬 웬만해서 사용하지 마시고 아세톤으로 분진과 유분기를 같이 한꺼번에 제거를 해주세요. 자, 이제 아크릴 연장을 하기 전에 프라이머를 한번 발라줄게요. 저는 디젤 프라이머 쓰고 있어요.
자, 오늘 시술할 때 사용할 파우더는 살짝 이렇게 핑크빛이 돌죠. 내추럴한 핑크빛이 도는데 요거는 제가 만든 색상이에요. 그래서 아크릴 파우더를 그냥 매번 색상별로 구매를 하시기보다는 있는 컬러들 안에서 이렇게 믹싱을 하셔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서 사용을 하셔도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내추럴 파우더, 즉 우윳빛을 띠는 내추럴 파우더랑 그다음에 클리어 파우더랑 그리고 완전 컬러 파우더, 핑크색 컬러 파우더는 정말 소량만 넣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런 약간 톤 다운된 우윳빛을 띠는 파우더 색을 만들었고요. 자, 우리가 이제 아크릴을 올릴 건데 아크릴을 올릴 때 주의할 점. 자, 먼저 양쪽 스트레스 포인트를 커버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양쪽 스트레스 포인트 커버를 해주시고, 그리고 최대한 큐티클 쪽에도 가깝게 시술을 하면 좋겠죠. 물론 큐티클에 가깝게 시술을 하고 나면 파일링을 하거나 그 부분을 정리해 줄 때 큐티클이 스쳐서 좀 너무 번거로운데 해서 이렇게 띄고서 이렇게 연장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너무 띄어서 모든 연장, 발톱도 마찬가지고 손톱도 마찬가지고 너무 큐티클에서 띄어서 연장을 했을 경우에는 조금만 길이가 자라나와도 시간이 한 2, 3주만 있어도 이 아이들이 큐티클에서 밑으로 내려오면서 양쪽 스트레스 포인트를 커버를 못하게 돼요. 그러다 보면은 길이가 길어지면서 안 그래도 무게감이 요 앞에 쏠리게 되는데 양쪽 스트레스 포인트도 커버를 못하게 되니까 굉장히 탈락할 확률도 높아지고 강도도 약해지겠죠. 그래서 웬만하면은 큐티클 가까이에 항상 연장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거를 주의해서 한번 연장을 해볼게요. 저는 원래 한 번에 떠서 큐티클에서부터 한 번에 이제 올리는데 지금 두 번에 나눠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때 믹스처를 뜰 때에는 너무 묽은 볼을 사용하면 안 돼요. 너무 볼이 묽으면 이런 사이드나 이런 살 바깥에까지 이렇게 흘러 넘치거든요. 그래서 이게 가장 안 좋아요. 그래서 묽은 것보다는 좀 된 볼을 사용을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럼 된 볼을 사용하면은 너무 컨트롤하기가 하다 보면은 빨리 굳어버리는데 묽은 게 더 낫지 않아요? 그래도 된 볼을 사용하는 게 좋아요. 만약에 내가 움직이다가 못 움직여서 모자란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은 다시 올려주면 돼요. 그래서 흘러서 이렇게 발톱 밑으로 흘러 들어가는 것보다는 된 볼을 사용을 해서 이제 다져주세요. 된 볼을 떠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믹스처를 뜨고서 조금 여유를 둘 거예요. 리퀴드도 이렇게 한번 빼줄 거고요. 와, 촬영하고 있어서 엄청 뜨겁구나, 여기가.
조명을 잡아서 그래.
엄청 빨리 굳네. 다시.
아크릴은 온도에 민감하기 때문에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곳은 조명들이 있어서 굉장히 온도가 높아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빨리 굳었거든요. 조금만 더 빠르게 믹스처를 만들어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양쪽 스트레스 포인트부터 커버할게요. 양쪽 스트레스 포인트부터. 그리고 지그시 눌러줄 건데요. 누르실 때 꾹 누르시면 안 되고 지그시 누를게요. 꾹 누르시면은 발톱 밑으로 아크릴이 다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 두께감을 얇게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발톱 두께 얇게 이렇게 누르면 안 돼요. 다 파일로 만들어주면 돼요. 그래서 눌러서 하다 보면은 프리 엣지 단면에 아크릴이 매달려 있는 게 되기 때문에 눌러주지 마시고 오히려 이렇게 브러쉬로 밑을 이렇게 들어서 오히려 밑으로 들어가지 않게끔 이런 식으로 약간 어떻게 보면 스키 점프처럼 만드는 거예요. 발톱을. 만들어줬고요. 다음에 아까보다는 조금 더 묽은 볼. 묽은 볼은 제가 리퀴드를 키친타올에 빼지 않았어요. 정말 이곳의 온도는 어마어마하다. 굉장히 빠르게 굳고 있어. 네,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지금 이 발톱이 굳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아크릴은 우리가 램프에 넣어서 한 번에 마르게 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나머지 발톱들을 이제 bonder base 작업을 해주면서 기다리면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다른 발톱들을 bonder base 하지 않고 베이스까지 발라놓지 않고 이렇게 먼저 아크릴을 작업하고 난 다음에 마를 동안 bonder base 작업을 합니다.
바르는 중간중간에 굳는 정도를 확인을 해주세요. 원래는 보통은 제가 베이스까지 바를 때까지도 잘 안 굳는데 오늘은 이제 촬영하는 조명 때문에 굉장히 빨리 굳고 있어요. 그래서 먼저 pinching을 좀 줄게요. 자, 발톱 연장할 때에는 pinching을 주기 전에 살짝 두께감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해줘야지 pinching이 잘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가 누르지 않고 시술을 했기 때문에 두께감이 좀 쌓여 있거든요. 그래서 아파요? 자, 이 pinching이라는 거는 어때요? 밑쪽으로도 예쁘게 이렇게 발톱이 좁아 보일 수 있게 밑쪽으로 예쁘게 만들어주는 효과도 있지만 이렇게 C커브를 만들어줌으로써 발톱이 튼튼해지기도 해요. 그거는 손톱도 마찬가지. 그게 pinching의 역할이에요. pinching을 줄 때는 지그시 5초에서 10초 정도 눌러줄게요. 이런 문제성 발톱이나 이렇게 너무 짧은 발톱들 연장할 때에는 우리가 인조팁이나 이런 걸 붙여서 시술하기 굉장히 힘들죠. 밑에 살이 많이 올라와 있는 경우들도 있고, 그래서 이럴 때는 아크릴을 시술을 하는 게 가장 적합하죠. 그래서 엄지발톱 연장은 아크릴을 사용을 하시는 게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됩니다. 굳기 전에 pinching을 먼저 줬고요. 지금 나머지 베이스 작업을 미리 좀 해놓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발톱의 두께를 어느 정도 지금 얇게 정리를 해줬고요. 이제 나머지 파일링 작업을 해볼게요.
우리가 쉐입 잡을 때는 큐티클 라인과 평행하게 잡아야 되죠. 그래서 파일 할 때 큐티클 모양을 보면서, 우리 파일 여기를 보지 말고 큐티클 라인 보면서 파일 할게요. 그리고 이때 완전하게 두께를 정리를 해줄게요. 이제 정말로 아까는 pinching을 주기 위해서 조금 두께감을 줄였잖아요. 지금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항상 손발톱을 만들 때 중요한 거 11자 스트레이트. 손발톱이 예쁘게 11자로 뻗어있는 요 형태를 11자 스트레이트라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옆에서 갈아서 너무 뚱뚱하거나 옆으로 튀어나와 있는 부분들은 만들어 주시고, 사이드. 자, 여러분들 이렇게 만들어 놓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때요? 세로 파일을 해서 지금 두께감을 정리를 해줬고요. 그 파일이 거의 하이 포인트 위치까지 이렇게 닿으면서 다듬어 줬어요. 그럼 이제 어디를 다듬어야 돼요? 큐티클부터 이제 하이 포인트 위치까지를 이제 다듬어 줘야 되는데, 이 부위를 예전에는 제가 파일로 이걸 다 이렇게 정리를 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근데 요즘은 드릴로 정리를 합니다. 가로 파일 같은 거 할 경우에는 손은 그닥 괜찮은데 발은 양옆에 살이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 그래서 파일에 부딪히면서 쓸려서 아파하시는 고객님들도 많아요. 그래서 발톱 같은 경우는 제가 드릴을 이용을 해서 가로 파일, 즉 큐티클부터 여기 하이 포인트 위치까지 파일링을 해줄 거예요. 정말 세상이 좋아졌어. 나 때는.
자, 이렇게 파일링으로 정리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양쪽 스트레스 포인트 꼭 커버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요 안쪽까지 지금 아크릴이 잔뜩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제 정리해줄 때 예전에는 파일 정말 많이 사용했었거든요. 요 안쪽까지 깊숙하게 넣어서 막 이런 작업들을 많이 해줬는데 이제는 우리가 드릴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드릴을 이용을 해서 이런 뾰족한 비트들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사이드 쪽을 정리를 할 수 있어요. 세상이 너무 좋아졌어. 예전에는 파일링을 잘하는 사람이 곧 네일 아트를 잘하는 사람인 것처럼 생각이 되던 때였는데 이제는 이렇게 쉽게 드릴로 이런 별다른 테크닉 없이도 이런 사이드 안쪽까지 쉽게 정리를 할 수 있고. 자, 여러분 이렇게 지금 발톱을 연장을 해줬고요. 예쁘게 잘 연장이 됐어요. 양쪽 스트레스 포인트 잘 커버해 주시고 앞에 모양은 큐티클 라인과 평행하도록 잡아주시고 그다음에 발톱의 두께도 일정하게끔 갈아주시고, 자, 이 정도 느낌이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베이스 젤을 바를 건데요. 이때 아세톤으로 굳이 안 닦으셔도 돼요. 더스트 브러쉬로 먼지를 그냥 꼼꼼하게 털어주시고 바로 본더 베이스 하셔도 돼요. 그래서 굳이 아세톤으로 뭔가 아크릴을 녹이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사실 지금 발생할 유분도 없죠. 여기 표면에는 지금 유분이 발생된 것도 아니기 때문에 굳이 닦아주실 필요 없고 바로 본더 베이스 하도록 할게요. 발톱에 아주 혈색이. <laughs> 자, 이렇게 발톱 연장 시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반짝반짝. <laughs>